사기꾼들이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여러분의 호감을 사기 시작할 겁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쓰거나 쓸데없이 많이 칭찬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합니다. 솔비 씨에게는 그림을 샀다고 하죠. 삼천만 원치 그림을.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아무 이유 없이 다른 사람의 호감을 억지로 사거나 아니면 자신의 돈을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돈은 누구나 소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자신의 돈을 아무런 목적 없이 쓰거나 다른 사람의 호감을 얻으려고 돈을 쓰지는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나에게 의미 없이 돈을 쓴다거나 아니면은 칭찬을 한다거나 나를 띄워주려고 한다거나 나의 호감을 살려고 한다면 반드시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이 호감을 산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부를 과시하기 시작할 겁니다. 씀씀이가 큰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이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시작할 겁니다. 어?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돈이 많을까? 어떻게 저렇게 돈이 많을까? 사기꾼들은 여러분들이 호기심을 가졌다라는 것에 대해서 기가 막히게 캐치를 합니다. 여러분들과 충분히 친해지고 나면 그때 이 떠보기를 실행을 할 겁니다. 슬쩍 조금만 한번 넣어볼래요?